여기는 갯마을 해변입니다. 야, 여기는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요. 갯마을 해변. 오, 서핑하는 사람 많네. 아주 작은 해변 같은데. 음, 이게 이거구나. 이거 덮어놓은 거네, 테이블을. 야, 나 뭐, 뭔가 했더니. 와, 근데 여기 왜 이래. 절벽이야. 절벽이네. 갯마을 해변. 음, 여보, 이거 좋다. 일로 와봐, 여기 봐봐. 여기 텐트 치는데 돈 내야 돼요? 텐트 치는데요?
이만 원, 이만 원을 받던데요.
아, 텐트 치는데 이만 원이에요?
이만, 텐트 치고 나니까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이만 원 내라고.
아, 그래요? 텐트 치는데 이만 원? 헐. 헐입니다, 헐.